아무래도 캐릭터가 저랑 굉장히 흡사한 캐릭터여서 아무래도 제가 첫 연기인데 큰 무리 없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촬영장에서 촬영장 분위기라든가 이런 게 너무 편안해서 다 같이 이렇게, 그리고 일단 감독님들께서 되게 코멘트를 많이 해주셨어요. 일단 제가 첫 연기다 보니까 배울 게 참 많았는데 그러면서 제가 촬영하면서 느낀 건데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점점 이렇게 발전해가는 게 몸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촬영이 끝나고 뒤풀이 자리에서도 감독님들께서도 아, 네가 첫날보다 굉장히 많이 자연스러워지고 는 것 같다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저도 굉장히 뿌듯했고, 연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연기 레슨도 받았고, 이렇게 연기 레슨을 받으면서 아, 무언가 진짜 카메라 앞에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으로서 이렇게 비춰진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물론 가수지만 저는 가수라는 직업과 그리고 배우라는 직업, 그 두 직업 간에 되게 매력과 그 즐거움과 그 보람을 느끼는 감정이 굉장히 상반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수로서는 또 뭔가 무대에 섰을 때 굉장히 짜릿한 감정이 있고, 배우로서는 카메라 앞에서 뭔가 다른 사람을 이렇게 보여준다는 것에 굉장히 큰 매력을 느껴서 연습생 때부터 굉장히 연기도 내가 나중에 데뷔를 하면은 하고 싶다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좋은 기회를 얻어서 연기를 경험해봤는데 정말 너무 재밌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재밌는 역할 맡아서 연기를 계속 해보고 싶고요. 일단 회사에서 일단 연기 쪽 파트에 계신 저희 이사님이 계세요, 회사에. 근데 이사님께서 코멘트 해주신 거는 일단 네가 첫 연기고 하니까 너무 연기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무언가 네 안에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코멘트를 많이 해주셔서 연기를 할 때 아, 내가 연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내가 대사를 외운 대로 연습한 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선배분들도 그렇고 저희 멤버들이 일단 응원을 굉장히 많이 해줘서 힘이 많이 됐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